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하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가시다가 사마리아하고 갈릴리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느 한 마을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만난 사람들이 저 멀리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있는 거예요. 사실 나병 환자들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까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이제 우리나라는 거의 나병이 없다 하지만 아직도 그 흔적들은 있잖아요. 아직도 나병 환자촌들이 그 마을들이 아직 정착돼 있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가까운 남양주 여기 바로 옆에도 진해에도 있고요. 그리고 또 남양주 저쪽으로 가다 보면 또 있고, 여기 많았어요. 남양주가 나병 환자촌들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뿐만 아니라 대표적인 또 원주의 나병 환자촌이 있고요. 또 이제 그 전라도 가면 익산 쪽에 있고요. 그다음 뭐 소록도는 당연히 거기에 있고요. 그래서 전국에 나병 환자라는 분들이 너무나 힘드니까 그래서 이분들을 따로 이렇게 모았습니다. 근데 참 감사하게 우리나라도 나병 환자들을 이렇게 보면요, 그래서 전국에 나병 환자 교회들만 따로 연합해서 그 우리 노회가 있는데, 총회 안에 노회가 있는데요. 이분들만 따로 노회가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이 나병 환자 분들은 참 믿음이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익산에 제 친구 목사가 이제 나병 환자 그 마을이 세 개거든요. 그 마을의 교회인데 지금 한 150명 정도 예배를 드려요. 근데 예전에 300명, 400명 됐죠. 왜냐면 옛날에는 많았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은 다 이제 1세대들이 돌아가시고 2세대, 보통 3세대, 4세대 정도가 되는데, 그러니까 겉으로는 이제 드러나신 분은 연세 한 80대 정도 되시는 분들만 나병의 그 흔적들이 조금 남아있을 정도, 나머지는 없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나병 환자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정말 믿음이 좋다는 거예요. 믿음이 좋다는 거예요. 친구 목사님도 교회 가서 깜짝 놀란 게 새벽 예배나 수예배나 주일 예배나 인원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laughs> 항상 인원이 동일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 그 아는 친한 목사님이 소록도에 이제 다 그 소록도 교회 담임으로 가셨는데요. 그 교회에 갔는데 이제 그 교회가 이제 그 이제 이 나병 환자들이 자꾸만 이제 돌아가시잖아요. 새로 오시는 분들은 없고 있는 분들이 다 돌아가시고, 그리고 이제 연세 드신 분들도 다 병원에 이제 입원 이렇게 계시니까 실제 계신 분들이 옛날과 다른 거예요. 인원이 점점 작아서 예전에는 꽉꽉 찼던 교회들이 이제는 5교회를 이렇게 연합해가지고 한 교회 담임이긴 한데 5교회 연합이 되어서 주일날 여기 예배 드리고 저기 드리고 <laughs> 저기 드리고 이렇게 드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동일하게 놀라운 건 뭐냐면 그 소록도 연합교회도 소록도 쪽의 교회들도 마찬가지로 정말 이렇게 몸이 불편하지 않으면 병원에 없으면 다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정말 이게 그래서 이 나병 환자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왜냐하면 우리나라 나병이 생기고 우리 손양원 목사님이나 정말 믿음의 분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이 나병 환자를 향한 그 사랑의 마음들이 정말 컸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서 나병 환자들이 우리 사람들 다 외면하고 그렇게 모아놨고 그냥 너희들끼리 알아서 살아 이렇게 할 때 오히려 선교사님들이 가갖고 그분들을 치료하고 또 소록도에도 마찬가지고 또 여수의 애양원도 마찬가지고 다 선교사님들이 세우고 거기에서 선교사님들이 전부 나병 환자를 수술해주고 치료해주고 엄청난 애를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병 환자분들이 특별히 주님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정말 가장 비천한 사람들이지만, 그리고 자기 육신을 보면 막 썩고 완전 냄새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의 가장 무서운 경우는 이게 아픔을 모르는 거잖아요. 코가 썩어서 떨어져도 모릅니다. 손가락이 잘려나가도 그 아픔을 몰라요. 이게 그 신경이 이게 살아서 느끼지 못한다는 게 사실은 가장 아픈 거죠. 어느 순간 하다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화상을 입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나병 환자들이 이렇게 다치면 되게 힘듭니다. 왜냐면 이게 자기가 다쳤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막 썩고 하면서 또 썩으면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몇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지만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나병 환자 촌들 보면 그 마을들을 보면요, 거의 돼지 축사가 거의 대부분 다 돼지 축사나 닭을 키우게 한 이유가 정부가요, 그 냄새, 돼지똥 냄새 엄청 들어가잖아요. 소똥보다 소는 별로 안 키우고 돼지를 키우는 거예요. 왜냐면 돼지가 냄새가 엄청나거든요. 그러던 닭, 또 닭똥 냄새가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자활 갱생하기 위해서, 왜냐면 사람들과 왕래를 못하니까 거기서 따로 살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한 게 뭐냐면 이렇게 돈사, 개사 이런 것을 통해서 나병 환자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러면 그들은 이제 이게 썩는 냄새도 있잖아요. 이게 이제 묻혀가죠. 그 동네는 다 알아요. 저 나병 환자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왕래를 안 하는 거예요. 제 친구 목사님네 교회도 지금도 2025년도 살잖아요. 익산에서 다 알고 있으니까 안 와요. 성도들이 새로운 사람이 한 명도 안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오는 거예요. 다 알아요. 그래서 저기는 나병 환자들, 한센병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도가 일반인들은 안 되니까 친구 목사님도 이제 생각을 전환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옆에 우석대학교가 있는데 우석대 이렇게 유학 온 친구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저 시골들 많잖아요. 그 외국인 노동자들 있잖아요. 외국인 노동자들을 향해서 이제 그 비전의 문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고 우리 그 나병 환자들은 또 자기네끼리만 있어서 되게 배타적이에요. 자기네는 너무 왜냐면 너무 힘들게 살아왔기 때문에 마음을 안 납니다. 자기네끼리는 너무나 똘똘 뭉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서 이게 배척하는 마음들이 되게 커요. 왜냐면 너무 많이 배척을 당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친구 목사님도 한 10년 정도 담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비전을 우리가 한 새로운 비전을 가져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이제 교회 이제 한 반 이상 분들은 이제 마음을 서서히 열어가서 그럼 외국인 노동자들을 우리가 섬기자. 그래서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을 섬겨 나가고 그다음에 유학생들을 한번 섬겨자. 왜냐하면 일반인들은 안 오니까 이분들은 모르잖아요. 겉으로 멀쩡하니까 다. 그리고 나병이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와서 교회에 와서 오후에 이제 그들의 식사도 대접하고 한 1년 가까이 식사를 대접했더니 처음에는 밥은 거기서 밖에서 먹지만 교회에 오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서서히 교회에 와서 자기들 모임을 이제 갖게 하고 또 앞으로 한국어나 여러 가지 가르치면서 또 그런 복음의 문들을 또 유학 온 사람들, 유학 온 친구들을 학교하고 연결해 갖고 이렇게 교회를 이제 올 수 있도록 이런 어떤 그 나병 환자들의 다양한 우리나라 안에서도 이 나병이 참 쉽지 않은 거죠. 그럼 2000년 전이라면 어떻겠어요? 더더구나 율법에 나병 환자들은 사람에게 불결하기 때문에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 나가면 부정하다 외쳐야 되는 거예요. 부정하다 외치면 사람들이 피하는 거예요. 저 사람 나병 환자네 하고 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병 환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 수 없기 때문에 따로 이제 이렇게 삽니다. 벤허라는 영화를 한번 보시면 알겠는데 벤허 보게 되면 어머니와 여동생이 나병이 걸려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저 동굴에서 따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벤허가 이제 자기 어머니 벤허, 유다 벤허가 어머니를 뵈러 갈 때 그냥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다 나병이 걸려서 저쪽에 안에 속에 있는데 이제 음식을 내려다 주면 거기서 먹고 저 숨었는데 아들 벤허, 유다 벤허가 그 어머니를 찾아갈 때 몰래 보다가 막 흐느껴요. 그리고 이제 아버지 때가 난데 나타나니까 유다 벤허가 나타나니까 어머니와 여동생이 피하는 거예요. 막 온몸에 이렇게 나병이 있는데 그래서 막 도망가는 거 억지로 가서 해서 안아주고 그런 모습들을 당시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병 환자들은 멸시하고 사회 그리고 가족들과 다 떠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자기들끼리 따로 살아야 되고 그 나병 환자들에 있으면 얼마나 이런 그 위생 상태가 불결하고 먹는 것도 그렇고 또 냄새나 여러 가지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가는 그 길에도 10명의 나병 환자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멀리서 오늘 말씀 보니까 멀리서 소리를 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 선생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죠? 이게 그냥 우리가 읽을 땐 그러겠지만 실제 저 멀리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치는 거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얘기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기적의 시작은 예수님을 찾는 데서 기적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힘들고 어려울 때요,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뭐 우리 스스로 끙끙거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뭐 저녁 때 오면 지치고 힘들 때 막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삶에 있어서 지치거나 영혼이 지치거나 뭐 할 때 제일 회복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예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셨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하세요. 놀랍게도 다른 본문 보면 나병 환자를 보면 때로는 만져주시기도 하고요, 또 가까이 가시기도 하는데, 놀랍게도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 향해서는 예수님께서 어떤 행동이 아니라 그냥 말씀만 하세요. 저 멀리서 선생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가서 기도한 것도 아니고 만져준 것도 아니고 하신 말씀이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이거예요. 이런 놀랍잖아요. 만약에 10명이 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아, 이 기분 나쁘네. 기껏 해서 예수님께 와서 예쳤더니 뭐 만져주지도 않고 다른 사람처럼 기도해주지도 않고, 아니 가서 제사장에 보이라? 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사실 하는 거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가서 제사장이 보이면 뻔하잖아요. 자기들은 나병이기 때문에요. 제사장에게 가는 것도 쉽지 않고 제사장이 그들을 맞아줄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미 판명할 때는 제사장이 가서 이게 나병인지 아닌지 아니면 피부병인지 가서 진찰하는 거는, 감별하는 건 제사장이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미 나병 환자라는 것을 판명이 났고 나병 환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에게 사실은 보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 향해 그냥 가서 제사장들에게 가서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우리의 생각과 너무 다른 방법이 뭐냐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 말씀으로만 해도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어디 있냐면 마태복음 8장에도 그렇잖아요. 자기 하인이 중풍병자를 심들할 때 백부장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요, 예수님께 다가가서 얘기합니다. 예수님, 제 하인이 중풍병으로 지금 고통당하고 한다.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 집에 가서 고쳐주리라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여러분, 이 놀랍잖아요. 내 하인이 지금 이 중풍병으로 몹시 괴로워합니다. 낫게 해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사실 예수님 그를 가자, 가자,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면 당연히 아, 오십시오 하고 그냥 데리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백부장은요, 유대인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이런 이야기를 말씀합니다. 제 집에 들어오심을 제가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주님, 그냥 말씀만 해주십시오. 어찌 보면 지금 예수님께 3년 사역하는 데 있어서 제자들도 이런 믿음이 없었어요. 그렇죠? 맨날 의심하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잖아요. 예수님이 가서 말씀을 하면요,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잡아 죽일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잡을까, 이런 얘기를 하고 말씀은 귀에 들어오지 않고요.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다 잃어버리고요. 오병이어 칠병이어 기적을 일으켜서 그들 떡을 먹은 사람들은 그때뿐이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유대인도 아니었던 이 백부장은요, 자기 하인이 지금 고통당, 그냥 사실 하인 버려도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인이 중풍병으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직접 예수님께 찾아와서 고쳐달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간다 하시는데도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주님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말씀만 해주십시오. 제가 제 하인들에게도 또 부하들에게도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데 제가 주님 어떻게 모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백부장에 보면서 놀라워요. 이스라엘에도 이런 믿음을 내가 보지 못했다라고 예수님이 오히려 칭찬하시면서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말씀하세요. 가라, 네 믿음대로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때 놀랍게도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는 사이에 집에서 백부장의 하인이 중풍병에서 나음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우리가 이제 믿음 생활하면 때로는 어떤 보이지 않는 증언들을 보기를 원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으로 믿고 순종하는 건 참 어렵거든요. 보여지는 것들이 있어야 아, 되고 있구나. 저 치료가 돼도 조금씩 나아가는 모습을 봐야지만 아, 뭐 이렇게 몸에 변화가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김 집사님 당뇨 때문에 힘들었는데 당뇨에 뭔가 갑자기 좀 이렇게 재봤더니 어제는 150이었다, 오늘은 130이었다, 내일은 120이었다. 이게 딱 이렇게 만약에 되면 아, 내가 나가고 있구나, 아니면 좋아지고 있구나. 사실 우리는 다 이런 그런 것들을 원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때로는 그렇게 하시지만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이 나병 환자들을 향해서도 예수님이 그냥 가라, 저 제사장에게 보여라. 근데 놀라운 것은요, 백부장도 마찬가지고 10명의 이 나병 환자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이 이상한 이 메시지인데도 불구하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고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순종의 이 모습 때문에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냥 가는 거예요. 놀랍게도 가는 사이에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자신들이 치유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벌써 봄이 알잖아요. 그리고 옆에 사람들 보면 깨끗하게 나은 것을 눈으로 목격하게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 이 놀라운 10명의 사람들이 치료받았는데 주님께로 돌아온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더라는 거죠. 이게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하시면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제목 자체가 그러잖아요. 감사는요, 지난주 마찬가지로 조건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만약 이 사람들이 감사의 조건 때문에 감사했다면 가다가 치료받았을 때 이 나병이라는 무서운 질병이 치료받았는데 너무나 감사하고 찬양할 거잖아요. 근데 이들은 10명의 사람 중에 단 한 명만이 감사하고 예수님께 돌아왔다는 거예요. 오늘 15절 16절 한번 볼까요? 같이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놀라운 거죠. 여러분, 치료받았는데 9명의 사람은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없었어요. 근데 한 사람만이 자기가 치료받은 것을 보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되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서 예수님 치료해 주셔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이 사람 누구냐면 사마리아 사람들, 개처럼 취급받았던 유대인들에게 정말 이렇게 사람도 인정받지 못했던 이 사람, 예수님이 사마리아 수가성의 이 여인처럼 사람들이 그 사마리아 가기도 싫어하는 그곳을 예수님이 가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이 여인을 만난 것처럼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 오직 한 사람만이, 근데 그 사람이 사마리아인이요, 그 사람이 나병 환자니 얼마나 사람들에게 더 무시당했겠어요. 근데 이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치료받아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 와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요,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는 것은요, 우리 삶의 어떤 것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만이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적은 날마다 체험해야 돼요. 우리 백부장처럼 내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라 말씀하셔서 이 말씀 순종하고 가는 10명의 나병 환자가 깨끗이 나음을 받는 것처럼 우리 삶의 기적은요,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7절 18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한 사람을 향하여 칭찬하시고 이방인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치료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너를 치료받았다는 거예요. 놀라운 것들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이런 아름다운 고백을 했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 주님 어떤 상황이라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찬양할 수 있는 사람만 찬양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말씀의 순종은요, 주님께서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찬양 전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제가 감사하길 원합니다. 찬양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의 삶 가운데 기적과 같은 역사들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